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5월 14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30절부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앞에서 악을 행하였을 뿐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그 우상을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하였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켰다. 내가 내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한다. 하나님의 마음을 노엽게 하고 분을 일으켰어요. 언제부터냐면 이 성이, 예루살렘 성이 건설된 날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노여움과 분을 일으켰습니다. 그것이 바로 죄지요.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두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다. 그들과 그들의 왕과 그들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이 다 그렇게 했습니다. 제사장도 선지자도 고관들도 유다 사람들도 예루살렘 주민이 다 하나님의 마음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등을 내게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않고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하나님의 교훈을 듣지 않고 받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 이름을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 우상들을 들여놓고 하나님의 집을 더럽혔습니다. 심지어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을 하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데 바알을 섬기는 산당을 건축을 합니다. 거기서도 끝나지 않아요. 자기들의 아들들, 자기들의 딸들을 몰렉이라는 그 신 앞에, 우상 앞에 지나가게 합니다. 이것은 이 몰렉 신은 청동으로 만들었고요. 그 속에 불을 지펴서 뜨겁게 달굽니다. 그리고 그 위에 아들과 딸들을 바쳐서 불에 태워서 죽이는 겁니다. 이런 끔찍한 일들을 하였다는 거예요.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하나님이 명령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 마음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버린 이스라엘의 큰 죄입니다. 우리가 살 길은 회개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분노하게 하고 노엽게 하는 그 모든 더러운 죄악을 회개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십자가를 바라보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